네, 장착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버클이 두 개 들어있는데요. 요거를 고무밴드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양쪽을 꽂아주셔야 빠지지 않습니다. 양쪽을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요거를 이제 안쪽에 밀어 넣으실 때 이렇게 일자로 들어가 있으면은 너무 쉽게 빠지거든요. 다시 얘를 안쪽에서 꺾으셔가지고 얘가 빠지지 않게끔 이렇게 T자로 이렇게 걸어주셔야 얘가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걸리게끔 안쪽에 넣으신 다음에 꺾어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옆면까지 이렇게 커버가 돼 있고요. 앞면에도 이렇게 고정 고리가 있습니다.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앞에서부터 커버를 쭉 씌워주시고요. 쭉 이렇게 좀 당기셔가지고 뒤에까지 해주시고 버클은 밀어 넣으신 다음에 속에서 꺾어주시고 이쪽도 밀어 넣으신 다음에 꺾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고 앞에 고리는 밑에다가 아무데나 걸어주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하면은 장착이 완료됩니다.